네, 안녕하십니까. 2월 초하루 새복에 이참과 사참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오늘 2월 초하루 정기 법회가 있는 날입니다. 각각의 불자님은 다니는 사찰에 가서 하루날 기도 법회를 성황리 이루시고 마음먹은 대로 소원성취를 발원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금일 하루날에는 그 신중기도의 백사의 신에게 기도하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참과 사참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희가 6회차의 방송을 시작하다 보니 처음보다도 지금 6번째의 이야기가 조금 더 부드럽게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참 이참과 사참이라는 내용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의도하는 그렇지 않는 많은 잘못의 허물을 짓게 됩니다. 이런 잘못과 허물은 대부분 세속적인 욕망과 이기심과 분별과 망상에 의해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회라는 것은 과거의 잘못을 뉘우쳐 용서를 구하는 일입니다. 참회, 참참회라는 것은 참자는 법으로 크사마라고 합니다. 그의 음력인 참마를 줄임말이고 해라는 것은 법으로서는 크사마의 뜻으로서 번역한 것인데 크사마는 용서를 빈다는 뜻입니다. 크사마, 용서를 빈다, 뉘우친다. 또 참 인용의 뜻으로서의 엄밀히 따지면 실수를 뉘우친다, 반성한다, 깨달는다. 그런 내와 같은 의미가 약간 다르지만 점차의 참과 해가 동일시 되어 있어 참회라는 말이 쓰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교에서는 여러 가지의 참회법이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이참법과 사참법입니다. 사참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하는 참회로 과거의 현재의 죄업을 참회하는 것이지만 이 참은 일체의 망상을 씻어버리고 자신의 마음속에 본성의 공적의 깨달은 것으로서 모든 죄업도 역시 실상이 아니란 것입니다. 깨닫고 죄를 소멸하는 참회입니다. 다시 말하면 재무자성의 도리의 깨달고 대오라는 것은 이 참이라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은 죄의 진실 모습은 어떠한 것인지 관찰하여 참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찰실상 참회라고도 합니다.
대승불교의 유식사상을 오직 마음뿐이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현재 지은 죄업을 모두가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뿐 아니라 마음 밖으로 하나도 없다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유식에 대한 반야의 공사적의 더하여 자신이 더 어떨 때보다 때묻지 않고 공적적 고요히 비어있는 것이 줄을 알게 되면 그 어떤 죄업도 자체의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꼭 본래의 마음은 바탕에서 보면 재상 또는 공적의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관점의 죄업은 실상의 관찰하여 죄를 소멸시키는 것이 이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죄라는 것은 어디에서 생겨나는 것일까? 그것은 오직 중생의 번뇌 망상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자성 없는 죄가 번뇌의 망상으로부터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음이 없어지면 죄 또 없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무상임을 관찰하면 죄 또 하나 남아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죄가 없지요. 번뇌가 망상의 마음이 없어지면 바로 진짜 참회의 참이라는 것입니다. 참회를 하고 깨달고 느끼지는 것이 뭐겠습니까? 금강삼매경에 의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참회라 하나이까라고 아난이 여쭈었을 때에 부처님께서 진실가들의 모든 죄는 사라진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잡아한경에 보면은 색은 무상하고 수상행식 또는 무상하나니라 라고 합니다. 무상은 곧 괴로움이요, 괴로움은 꼭 내가 아니며 내가 아닌 것은 꼭 내가 지은 자가 아니다라고 합니다. 진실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죄업은 참회하고 한다고 진리의 실상을 관찰해야 합니다. 눈앞에 나타나는 사실 기초의 문제를 밝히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원인을 지어 온 삶의 세상에서 불법의 가르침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생급 동안 쌓아온 죄업을 모두가 캄캄한 무명의 어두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빛과 어둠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참회가 빛이라면 업장은 어두워지고 그 어두움은 빛에 의해서만 밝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죄도 없고 고정불면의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마음은 즉 일심의 중생심이기 때문에 이 마음의 본래의 고정불면 실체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중생심이 없으면 불보살님도 없고 법보중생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생심 때문에 죄와 업이 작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중생심으로 인한 업장은 어떻게 하면 쓸어낼 수가 있을까요? 아무리 빗자루를 쓸어내어도 중생심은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그 어둠의 중생은 오직 밝은 빛으로만 없앨 수가 있다는 거죠. 내 마음이 청정해야만이 그 불생이 있다는 것이고, 그 마음이 맑아지지 않는 이상 깨달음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어둠의 중생심 오직 밝은 빛으로만 없앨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어둠은 태양이 떠오르거나 방 안의 전갈불이 커지는 순간 그 어둠의 흔적도 없어지기 사라져버립니다. 내 마음의 번뇌는 내 자신이 갖추어지고 내 아상은 내 마음으로부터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지금까지 쌓아온 죄보다도 더 강한 한 생이면 다 생급 동안에 쌓은 죄를 목록 없앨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비유를 듣자면 마른 장작을 하루에 10짐씩 수백 년, 수천 년을 모아 쌓아두었더라도 이 마른 장작에 강한 불길이 쌓으면 그 순식간에 타올라 남김없이 태워버립니다. 10년을 나무 장작을 쌓아올린들 뭐하겠습니까? 그거 쌓아올리고 그 불로 태워서 내 마음의 번뇌의 아상을 없앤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죄업도 씻어진다는 것이죠. 강한 한 생각이 있으면 다생다급을 쌓은 돈 죄업은 일시 소멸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참의 번뇌 사상이라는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럼 일념의 강한 한 생각에 어떻게 정장이 되고 발현되는 것인가? 이는 평소에 꾸준히 사참을 의해 발현되는 것입니다. 사참법에 의지하여 참회라고 또 참회하고 보면 마음이 맑아지고 밝아져서 본래부터 제가 일념의 목록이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우리의 사찰에서는 108참회라는 단어가 용어를 많이 씁니다. 108번뇌, 108. 그 108이라는 단어의 속에서 우리를 뭘 가지고 있겠습니까? 바로 참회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참의 몸으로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쉽지만 이 참의 죄는 본성을 깨달아야 하기 때문에 어렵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 본성을 어떻게 가지고 어떻게 깨달느냐에 따라서 번뇌가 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오직 일념으로 진실한 참회를 하게 되면 사참은 결국 이참이 되는 것입니다.
108배, 1000배, 10,000배 하거나 참회 진언을 일념으로 외우거나 오직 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면 일념이 무심이 되고 그 무심이 꼭 보는 자성이 도달하게 되어 죄라는 자성이 없고 마음에 따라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진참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를 느끼겠습니까? 지금 2월 초 하루날을 정기법회를 가기 위하여 우리 불자님께서는 하루에 어떤 참회를 가지고 부처님 전에 기여할 것인가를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죄업의 자성이 없다면 본래 공하다는 사실을 연기법에 기초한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공한다는 것은 있다, 없다 개념이 아니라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는 것이 납니다. 죄가 없어지고 중생심이 없어지면 그 자리가 바로 진정한 참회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나친 죄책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죄책감은 정복시켜주는 사참으로만 죄책감을 뿌리를 뽑는 수가 없기 때문에 죄를 뿌리를 뽑으면 이 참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참과 사참의 분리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비포장도로에서 고속도로를 밟는다면 그것이 일부적인 사참과 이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러면 보면 법부중생이요 제업중생이지만 속으로를 보면 누구나 부처입니다. 왜 부처의 마음을 부처가 알 수가 없겠습니까? 겉으로 보아서 지은 죄의 중생의 마음을 참회하는 것이 사참이고 속으로 보이는 것은 뭐겠습니까? 부처님의 마음으로 죄를 뿌리를 뽑아내는 것이 이 참이라는 것입니다. 참회라는 이야기는 지난날 내가 지은 허물을 뉘우치고 다시 짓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또 자신의 잘못을 부끄러워하고 안으로 자신을 꾸짖고 밖으로 드러내는 것이 마음의 본래 비어 고요한 것이므로 죄업이 또 하나 붙어있는 곳이 없습니다. 모든 허물을 따지고 보면 한 생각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움직이는 데에서 일어난답니다. 그러면 그것을 무엇을 생각을 하고 뉘우치고 간절히 참회하면 죄법은 녹아지지 않을까요? 지금 이 시국의 나라의 모든 것이 내 잘못을 깨달지 않고 남의 탓으로서 돌린다면 그것이 참회가 될겠습니까? 참회가 아니라는 것이죠. 내 깨달음 얻어가는 것이 참회라는 것입니다. 남을 속이고 괴롭히게 한다면 부끄러워할 줄도 모르는 자신의 모자람의 허물을 덮어놓고 합리화시키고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지 않다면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남보다 못생기고 능력이 모자라고 가난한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참으로 부끄러워야 해야 할 일은 부끄러운 짓을 모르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은 그 부끄러움이 남에게 피해를 주고 너에게 어떻게 하면은 좋게 이루어질 것인가. 우리의 불교에서는 뭘 알고 느끼고 깨닫겠습니까? 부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춘추시대 초기의 제나라의 정치가이시자 사상가인 관중이 예의 염치가 나라를 떠받치지 내가 가지고 있던 몫이라고 했습니다. 예의 염치는 즉 예의 바르고 맹문을 잃지 않고 청렴하고 순치하는 것은 마음이 중요하나이까 없으면 나라를 기울기 시작하고 둘이 없으면 나라는 이토록게 되고 셋이 없으면 뒤집어지고 모두가 없어지면 파멸한다고 하였습니다. 개인이나 가정, 직장이나 사회나 마찬가지입니다. 참의 가저의 행위를 반성하는 것이라면 해는 다시 그것을 같은 잘못을 범하지 않고 더 나은 삶을 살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또 다짐을 해야 됩니다. 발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발언을 실천하는 것이 꼭 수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잘못을 저지르고도 깊이 반성하지 않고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만약에 진실하고 참회가 이루어졌다면 그것은 잘못을 다시 저지르지 않아야 하는데 얼마나 가지 않아 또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잘못을 깨달지를 못한다면 아무리 참회를 한들 뭐하겠습니까? 그 참회를 하나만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회하면 살아가는 선 우리 인간의 중생의 힘이라고 합니다. 그 잘못을 다시 저지르지 않아야 하는데 얼마 가지 않아 또 잘못을 한다면 그 참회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 참회는 또 하나의 오래 가지 않습니다. 이것이 중생의 참회라고 합니다. 내 잘못을 남에게 돌리고 남에게 돌린 것을 내 잘못으로서 인정한다면 우리의 사회는 맑아지고 우리의 불자들은 더 발전되어 부처님 전에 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부처님이면서도 부처가 아닌 척하는 것이 그것이 어찌하여 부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중생심은 다 부처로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전한 부처가 되기 위하여 각 사찰에 다니는 스님의 법문을 듣고 또 자기 자신의 참회를 해 나가는 것이 본래의 본성의 부처라는 것이죠.
사람이 동물이면서 짐승의 다른 점의 다른 허물을 뉘우쳐 참회할 수가 있는 양심증의 창과 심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짐승마다 못하다는 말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짐승의 예를 든다면 개에게 불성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개도 불성이 있고 잡초에도 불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 마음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뭘 알아야 되느냐. 참회도 할 줄 알고 반성도 할 줄, 한 번을 느낀 것은 두 번 다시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중생심의 실패는 왜 어디에 왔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잘못을 깨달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 실패를 반성하고 깨닫고 더 한다면 절대로 실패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실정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나 힘들어옵니까? 그것을 하지 말라면 안 했으면 참회를 하고 또 한다면 이 코로나는 이미 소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소수의 부분들이 참회를 하지 않고 그것을 깨달지 않았기 때문에 한 사람 때문에 여러 사람을 피해를 입는 것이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절대로 자기 자신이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대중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잘못을 깨달지 않고 행한다면 나로 인해서 남의 피해 주는 것이 얼마나 많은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이 불자님들은 절대로 내 자신보다 남을 생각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그 본래의 부처라는 것입니다. 마땅한 데 잘못을 깨달을 수 있는 것도 부처요, 깨달지 못하는 것도 부처라고 합니다. 그 이제서까지 아참과 이참을 자신이 깨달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줄하면서도 드러내지 못하고 숨기기만 한다면 이제까지의 야망과 야심의 가득 찼던 자신의 겸허하게 돌아보고 자신의 잘못과 삶의 어리석음에 대한 반성을 통해서 앞으로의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올바로 살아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철저한 다짐과 참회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불자라면 자신의 잘못을 참회하는 것은 물론이고 자신에게 허물이 없다 하더라도 이웃의 허물 대신 참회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중생심 자리에 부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2월 초하루에 이 참과 아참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또 제 자신도 참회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할까 합니다. 우리 모든 불자님께서는 하루와 일과가 시작되는 참회를 하며 시작을 한다면 오늘 하루는 멋진 부처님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다 불자 여러분, 제가 부족한 법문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에게 꼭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발전된 법문과 더 발전된 내용을 가지고 다음 해에 7회차를 법문을 또 시작할까 합니다. 오늘의 이 6회차에는 1회차보다도 조금 더 발전된 이야기와 미소를 보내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그 미소의 부처님의 연마의 미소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합시다. 자, 모든 불자님 오늘도 좋은 기운과 좋은 마음을 부처님 곁에 다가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법당에서 부처님 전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다 성불하십시오.